어? 혹시 네가 내 핸드폰 갖고 있어? 아무래도 우리 아까 핸드폰이 바뀐 것 같은데? 야, 지금 뭐해? 나 공부하다가 완전 막혀서 너한테 전화했어. 근데 너 목소리 들으니까 갑자기 공부가 다 부질없네. 근데 진짜 너 없으면 나 뭐 하나도 못하겠다. 내 어둠의 기척을 눈치채다니 과연 역전의 용사 아슈람이군. 난 사슴벌레족 사천왕 중 한 사람, 어둠의 전사 데스 쉴드. 사란도스를 지키는 어리석은 자들을 제거하는 것이 내 사명이다. 금단의 무도회가 날 부르는구나. 암흑의 충동이 나에게 춤추라고 명령하고 있다. 어둠의 맹약에 따라 나와 함께 영혼의 공명을 연주하자! 뭐? 어디 아프냐니? <laughs> 아등동물들에게 내 숭고한 말이 전해지지 않는 게 당연하지. <laughs> 놀이는 여기까지다. 절망의 모래먼지가 소용돌이 치는 저승으로 떠나도록 해라! Elemental 코인, 모래, Hyper Desert, Sandstorm!
그 돈을 받는 즉시 윤미주 씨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해를 입게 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아주 괴롭고 비참하게 세상을 떠나게 될 겁니다. 그래도 하시겠습니까?
돌아봤다.
네, 맞습니다. 윤미주 씨에게 오기 전 우리와 계약을 맺었던 이는 바로 윤미주 씨가 세상에서 가장 미워했던 홍민태였습니다. 그가 지목한 다음 사망 예정자가 바로 그의 형이었거든요. 홍민태 씨는 그의 형이 죽어버리면 형이 소유한 주식이 몽땅 형수와 조카에게 상속될 것이 두려워 차마 형을 죽이지 못했습니다. 홍민태다운 결정이었죠. 그리고 이제 당신이 우리와의 계약을 파기했으니 우리는 당신을 세상에서 가장 미워하고 있는 윤미주 씨의 새어머니와 접촉할 겁니다.
쿠바드, 그게 무슨 소리인가? 마르즈반이 어찌 병사들에게 싸움을 포기하라 부추기는 겐가? 우리에게는 우리의 책임이 있네. 나라를 지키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임무가 아닌가? 비록 이 전투에선 졌지만 아직 임무를 저버린 건 아닐세. 그리고 왕은 도망치신 것이 아니네. 왕도 엑바타나로 돌아가 제전을 준비하실 것이야.
자네, 신하로서 이상 폐하를 욕보이겠다면 아군이라 해도 용서하지 않겠네. 내가 잡히는 것도 시간 문제겠지. 하지만 그 전에 모처럼 형씨를 만나러 왔어. 인간과는 다른 답을 듣고 싶었거든. 괴물이 인간을 죽이는 거야. 밥 먹는 건 이해하기 쉬워. 그럼 난 대체 뭘까? 아니, 넌 아마 알고 있을 거야. 나야말로 인간이란 걸. 인간은 원래 서로 죽이고 싶어하는 생물이잖아.